안녕하세요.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변호사님.
예.
범죄자들이 일기를 쓰거나 아니면 수첩에다가 자신의 범행 사실을 좀 적어놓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게 만약에 밝혀지면 자백에 해당하는 건지 아니면 그걸로 이제 범죄 사실을 밝히는 증거로 쓸 수 있는 건지 좀 그게 궁금합니다.
과연 이 수첩이 과연 독립된 증거가 되느냐, 아니면은 자백과 관련해서 본인이 이제 사람을 죽였는데 그걸 일기장에 적어놨다, 뭐 아니면 수첩에 적어놨다, 이게 자백을 하고 이게 이제 보강 증거가 되느냐, 뭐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요. 통상 장부들은 그 형사소송법 제315조에 의해서 증거 능력이 인정이 됩니다. 독립된 증거가 되고요. 당시 이와 관련된 대법원 판례는 그 성매매에 관한 인적 정보를 입력한 메모리 카드가 그 영업상 필요로 작성한 통상 문서에 해당이 되고, 그렇다면은 그 당연히 인정되는 그 형사소송법 315조에 인정되는 증거로서 독립된 증거가 됩니다. 근데 이제 이 피고인의 자백과 관련해서 본인한테 유일한 증거인 경우에 문제가 되는데, 특히 자백 이외에 다른 증거가 없는 경우에, 이 경우에 이제 자백만 가지고는 증거가 인정이 안 된다는 게 그 형사소송법인 자백의 보강법칙이라고 합니다. 근데 자백만 있고 자백을 증명할 다른 그 보강 증거가 없다면은 그 피고인의 자백만으로는 유죄 증거로 처벌하지 못한다. 이게 뭐냐면은 경찰이나 검찰에서도 자백을 한 상태에서 내가 사람을 죽였다라는 자백을 했는데, 법정 가서 난 사실 그때 수사기관에서 자백을 하긴 했으나 이는 그 수사기관의 강요나 협박에 의해서 한 자백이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다. 자백에 대한 임의성이 없다 라고 얘기한 경우에 이제 그럼 이 증거 외에 다른 걸 인정할 증거가 있느냐가 이제 보강 증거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, 본인 작성의 진술서 같은 경우에는 그 경우에도 수사기관에 작성된 것이라면은 자백의 보강 증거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이 그 대법원 판례입니다. 그리고 일기나 수첩과 관련된 대법원 판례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것이 박근혜 대통령 내진 최순실 국정농단과 관련해 가지고 당시 그 청와대 경제수석이었던 그 안종범 전 수석이 대통령 지시사항을 그 자기 업무 수첩에 17건이나 해서 계속 지시사항을 적시를 했습니다. 그 기재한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 그걸 검찰에서 이제 초동수사 단계에서 압수수색을 하고 업무 수첩에 기재된 내용을 근거로 해가지고 전 안종범 수석이 국정농단한 사실이 없다는 걸 법정에서 주장을 했지만 업무 수첩과 관련된 이걸 증거능력을 인정을 해서 유죄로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은 일기나 수첩, 특히 그것이 적혀있는 범죄 사실과 관련해서는 독립된 증거로 사용될 수 있고 또 그것이 자백과 관련해서 보강 증거가 될 수가 있다. 그렇습니다.
네, 마지막 설명 감사합니다. 네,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였습니다.